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인천영종지구 A-33블록 공공분양주택 추가 입주자 모집 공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분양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청약 접수는 3월 20일부터 21일까지 진행이 되며 당첨자 발표일은 3월 23일 목요일에 진행이 되겠습니다. 청약 접수는 LH 청약센터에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모집 공고 살펴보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3월 10일자 금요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최초 모집 공고일은 22년도 8월 4일에 있었습니다. 청약 조건은 입주자저축 가입 여부라든지 소득 자산 기준 충족 여부라든지 당첨 사실 여부 불문하고 청약은 신청 가능하겠습니다. 당첨자 선정 방법은 당첨자 및 예비 입주자 선정은 무작위 추첨에 의한 방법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전매 제한이 있는데 분양가 상한제 적용 주택으로서 최초 당첨자 발표일 22년도 8월 31일부터 전매 제한이 6년이 적용이 되겠습니다. 신청 자격은 전국에 거주하는 성년자인 무주택세대 구성원에게 1세대 1주택 기준으로 공급하는 게 원칙이 되겠습니다. 입주자로 선정될 경우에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부터 입주시까지 무주택세대 구성원 자격을 유지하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공급 내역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위치는 인천영종지구 A33블록이 되겠습니다. 규모는 총 8개 동 447세대 중에서 타입별로 보면 84A 타입이 102세대가 나왔고 84AH 타입이 108세대, 84B 타입이 39세대, 84BH 타입이 47세대로 총 296세대가 나왔습니다. 입주 예정 시기는 24년도 12월이 되겠습니다. 분양금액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84A 타입 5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격이 3억 8,951만원, 확장비는 809만원이 되겠습니다. 이 확장비는 전 세대가 확장이 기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총 분양가는 3억 9,760만원이 되겠습니다. 84B타입 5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격이 3억 8,868만원이 되고 확장비는 777만원, 총 분양가는 3억 9,645만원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